삼각형의 외심. 삼각형에는 오심이라는 게 있어. 오심. 들어는 봤나? 오심. 외심, 내심, 무게중심, 수심, 방심, 이렇게 심이 다섯 개가 있어가지고 오심이라고 그러는데, 수심, 방심은 이제 거의 교과과정에 나오진 않고 중학교 때 이제 외심, 내심, 무게중심을 배워. 응? 이제 외심부터 배울 텐데, 외심이라고 하는 거는 외심이라고 하는 거는 외심이라는 말을 뜻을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외심인 거니까 뭐야 이게? 외접원의 중심. 그래서 외심인 거야. 이런 말 다 필요 없고, 어? 뭐 세 꼭지점을 뭐 지나가고 어쩌고저쩌고 다 필요 없고, 삼각형의 외접원의 중심, 삼각형에서 배우고 있는 거잖아 지금. 무슨 말이냐면 삼각형이 이렇게 있으면 이거의 외접원의 중심을 갖다가 외심이라고 한다고. 그러면 여기가 외심이 됐으니까 얘는 뭐가 되는 거야 이거는? 얘는 반지름이 되는 거지.
반지름.
외접원의 반지름이 됐지. 외접원의 반지름이 됐어. 그러니까 당연히 길이가 다 똑같겠지. 그래서 이 세 꼭지점까지 이르는 거리가 모두 같다, 이렇게 나온 거야. 왜? 왜 같아? 반지름인 거니까. 세 꼭지점까지 거리가 반지름인 거니까 다 똑같다고. 그럼 이 외심을 어떻게 찾냐? 외심을 찾아봐야 되는데 외심이, 외심을 어떻게 찾냐? 이걸 세 꼭지점까지 거리가 같다 했으니까 외심을 한번 보자고. 이렇게 삼각형이 예각 삼각형이 있다면, 여기 좀 크게 해볼게요. 예각 삼각형이 있다면 그냥 대충 어디쯤에 있어야지 세 꼭지점까지 거리가 같을까? 한 여기쯤? 여기쯤? 그럼 다 거리가 좀 비슷한가? 응? 그지? 그러니까 여기쯤에 외심이 있다는 얘기인 거야. 근데 이렇게 직각삼각형이 나오면, 직각삼각형이 나오게 되면, 우리 이거 배웠지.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웠지. 우리 원이 있었을 때, 원이 있으면 지름을 지나가게 되면 어떻게 돼? 원이 지름을 지나면 얘네들은 다, 다 직각삼각형이야. 응? 지름을 지나가게 되면 다 직각삼각형이라고. 그러면 중심은 어떻게 써? 여기가 지름이었으니까 여기가 중심이 되겠지. 그러니까 얘는 외심이 빗변의 중점에 있게 되는 거야.
이게 없더라도 우리가 이게 없어도 이게 없어도 여기서 지금 세 꼭지점까지 거리가 같은 데 찾아보면 여기쯤 있어야 되겠지. 그래야지 세 개가 다 같아지겠지. 그 다음에 이제 둔각 삼각형이 나와서 둔각 삼각형이. 그럼 얘는 어디쯤에 있어야지 이 세 꼭지점까지 거리가 같아질까? 한 여기쯤? 여기쯤? 그래야지 여기 다 같으려나? 그지? 그러니까 삼각형의 외심은 세 꼭지점까지 거리가 같은 거니까 대충 우리가 눈대중으로 이렇게 찾아본 건데, 예각 삼각형은 외심이 삼각형의 내부에 있고, 직각 삼각형은 요게 제일 중요해요. 요게 직각 삼각형은 빗변의 중점에 있다. 수능에도 나와. 빗변의 중점에 있다. 그 다음에 삼각형의 외가, 둔각 삼각형은 삼각형의 외부에 있는데 어느 쪽 외부에 있냐면 제일 긴 변, 제일 긴 변의 외부 쪽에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걸 우리가 세 가지를 같이 비교해 보면 이 외심이, 외심이 안에 있던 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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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깥으로 나온 거지. 이제 각이 늘어나면서, 응? 여기가 예각일 때는 안에 있지만 여기 각이 점점 커지면서 여기 요거보다 조금 작으면 여기 있었겠지. 이게 점점 점점 나온 거라고. 이거 점점 점점 바깥으로 나온 거야. 제일 긴 변 쪽으로 바깥으로 나온 거라고. 그래서 삼각형마다 예각 삼각형, 직각 삼각형, 둔각 삼각형의 내 외심의 위치가 어디쯤에 있는지를 알고 있어야 되고, 그러면 이건 지금 눈대중으로 한 거고, 정확하게 외심이 어디에 있는지를 알아보려면, 정확하게 알아보려면 외심은 어떻게 찾냐? 외심은 세 변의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이야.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 이걸 기억해야 돼. 세 변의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이다. 외심을 찾는 방법이야, 그게. 그러면 이제 한번 다 실제로 찾아보자고. 다시 한번 보면 외심이 뭐라고? 외심? 외심 일 번 뭐라고?
외접원의 중심.
외접원의 외접원의 중심이야. 그 다음에 어떻게 찾아 외심은? 외심 어떻게 찾아? 세 변의, 당연히 세 변이겠지.
변의
그러니까 그런 거, 그런 거 신경 쓰지 말고 중요한 말만 딱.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 그럼 우리 앞에서 삼각형의 합동을 배웠잖아. 그래서 수직 이등분선 그는 게 뭐였지?
수직 이등분선 그은 게 뭐였어? 이등변 삼각형이었지. 이등변 삼각형에서 여기서 수직 이등분선을 이렇게 그었었잖아. 그러니까 이 외, 내시, 외심에서는 이 수직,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인데 여기서 이제 이등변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을 좀 생각을 같이 해줘야 돼. 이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이라는 걸 할 때. 그러면서 삼각형을 그려보자고. 삼각형을 이렇게 하나를 그려봤어. 그래서 A, B, C. 그럼 외심이 어디쯤 찾아야 되나? 이걸 뭐 눈대중으로 이렇게 찾을 수는 없으니까 실제로 수직 이등분선을 그어보자고. 그럼 얘 수직 이등분 여기쯤 되나? 수직 이등분을 이렇게 그었어. 수직 이등분을. 그럼 또 여기에 수직 이등분 여기쯤 되나? 이렇게 수직 이등분을 그었어. 그럼 여기서도 여기서도 수직 이등분을 쫙 그으면 수직 이등분을 쫙 그으면 얘가 이렇게 한 점에서 만나게 된다는 얘기인 거야. 그러니까 여기가 외심이 된 거고, 근데 요 나머지는 이렇게 좀 지울게, 여기는. 그 다음에 그럼 반지름이 어디야? 반지름이
외심에서 세곡점
세 꼭지점까지 거리가 반지름이지? 그럼 세 꼭지점까지도 연결시켜 보자고. 얘 반지름이고, 얘 반지름이고, 얘 반지름이 된 거지. 그러니까 뭐가 됐어? 이등변 삼각형 나왔지? 이등변 삼각형에서 수선근 거지? 이등변 삼각형에서 수선근 거지? 이등변 삼각형에서 수선근과도 마찬가지지? 어. 그래서 여기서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을 하면서 이등변 삼각형을 기억을 하라고 한 거야. 그래서. 그러면 이등변 삼각형이 됐으니까 여기 각이 A면 여기 각도 A지. 그 다음에 여기 각이 B면 여기도 B지. 그 다음에 여기가 C면 여기도 C가 될 거 아니야. 그럼 A, A, B, B, C, C 다 합치면 이 A 더하기 B 더하기 C 다 합치면 백팔십 도가 될 테니까 A 더하기 B 더하기 C 하면 구십 도가 된다는 게 요게 또 이제 시험에 나오는 거야.
구십 도.
그 다음에 또 특이하게 요게 이등변 삼각형이잖아. 근데 여기가 비, 비네. 그럼 이렇게 다 합쳐도 백팔십 도 나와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요만큼은 몇 도가 돼야 돼?
백팔십 마이너스
백팔십 마이너스 비비. 근데 아까 뭐였어? 에이에이, 비비, 씨씨가 백팔십이지? 여기 B, B만 있으니까 여기 뭐가 있어야 돼?
A, B, C, C.
A, A, C, C 있어야 되겠지? 그럼 얘하고 비교해보니까 어때? 얘는 에이씨고 얘는 에이에이씨씨야. 어때?
두 배.
두 배가 되는 거야, 두 배. 여기 각의 두 배가 된다는 거야, 얘가. 당연히 이쪽도 두 배, 이쪽도 두 배. 여기 시험에 나올 거라고. 그 다음에 당연히 여기 길이, 여기 길이 같고, 여기 길이, 여기 길이 같고, 여기 길이, 여기 길이 다 똑같아지겠지. 요게 요 그림만 잘 기억하고 있으면 이걸 가지고 문제가 다 풀릴 거라고.